조금 하는 척은 하면서 안 하지는 않는데 던지진 않고, 던지진 않지만은 그렇다고 게임을 제대로 할 생각은 없어. 그냥 하고 싶은 것만 하면서 얘네들이 이겨주면 개꿀, 지면은 에이 너네 점수 떨어져라, 이런 마인드예요. 자, 디바. 여기서 아까 그 문제의 장면이죠. 여기서 팀원들이 빼라고 했지만 혼자서 방벽 때리고 위로 올라가서 메카 터지고 다운. 그냥 지 하고 싶은 거 합니다.
내 채널에 구독하라.
자, 정치 재판 마인드가 글러먹은 정치충을 고발합니다. 자, 영상도 있고 증거자료도 굉장히 많습니다. 정치를 당한 건 제가 아닙니다. 예. 팀 딜러들이 정치를 당했어요. 오, 본인이 정치 당한 것도 아닌데 정의 구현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이제 또 발벗고 나서는 모습 나쁘지 않습니다. 팀 자리아가 피지컬이 준수하긴 했어요. 상금을 딴 건 딴 건데 그거 하나로 정치를 시작하더니 팀에서 아무도 정치에 호응을 안 해주니까 본인이 게임을 던졌다고 합니다. 이거는 뭔 개소리지? 내 말 안 들어주면 던져. 약간 이런 건가? 어차피 팀 중 단 한 명도 설득하지 못한 찌질이지만 <laughs> 제가 정말 궁금한 건 이겁니다. 딜러가 그렇게 못했는가? 자리아는 정치 내용을 인정할 정도로 잘한 게 맞는가? 증거 자료들을 같이 보도록 할게요. 최락준씨, 딜러 차이 많이 난다. 팀원들이 물음표 물음표 하죠. 못하면 정크로 방벽이나 깨던가 뒤에서 뭐하노? 이게 1번 증거 사진이고요. 싸우지 마요, 김병장님. 아, 김병장님 플래티넘에서 뭐하는 겁니까? 아, 이거 김병장님이 잘못하셨. 내가 그래서 3금임. 자, 전형적인 일단 메달 정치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더 많은데 24kill이 킬금이야, 아가야. 누구 말이 사실일까요? 갑자기 문제를 추리하고 있습니다. 일단 대충 상황 보면 메달 갖다 정치하는 게 말이 안 돼. 24kill 2명, 23kill 1명이었는데 <laughs> 갑자기 추리물이 됐어요. 예, 갑자기 코난이 등장하기 시작했습니다. 자, 딜금이 탱커라는 것부터 개 잡소리 벌레 딜러 인증임. 아, 이건 아닙니다, 여러분들. 자리아는 정말 딜금 먹기 쉬운 영웅이에요. 특히 탱커들도 딜금 먹는 상황 정말 많이 나와요. 일단 이 점을 먼저 알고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꼬우면 메달 가져가던가 벌레 마냥 위도우 들고 바로 목 따이고. 이게 시간대로 보면은 상대가 5거점, 두 번째 지점까지 밀고 싸우고 있는 모습이에요. 그리고 첫 번째 정치가 시작되는 시간은 3대3입니다. 서로 끝까지 밀고 연장전을 진행을 한 상황에서 딜러 차이 많이 난다라고 먼저 정치를 걸었다는 거죠. 1라운드, 2라운드 때는 아무도 뭐 이렇게 서로 정치를 하거나 하진 않았어요. 자, 일단 영상도 한번 보도록 할게요. 너거들끼리 으쌰으쌰해. 쟤 던지는데? 팀원들은 열심히 하고 있죠?
아, 디바. 아, 저게 이 장면이 이게 고의인가요? 아니면은 실력인가요? 고의라고 하면은 나쁜 놈이고요. 실력이라고 하면 쪽팔린 겁니다. 과연 최락준 씨는 얼마나 잘했길래 메달 가지고 팀원들에게 정치를 했나? 조금 빠르게 보도록 합시다. 자, 일단 1거점을 밀게 된 경위부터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과연 1거점을 어떻게 밀게 됐는지. 제가 봤을 때는 자리아의 킬 로그가 안 나왔거든요? 근데 누가, 자, 스타트를 누가 끊었죠? 위도우가 끊었습니다. 그리고 자, 다음. 그쵸. 아나가 모이라를 잘라줬습니다. 자, 그리고 아나가 모이라를 자를 때 어떤 상황이 있었느냐, 이거를 또 살펴보셔야 돼요. 굉장히 높은 확률로 위도우가 한 대 맞췄을 가능성이 있어요. 그쵸. 방벽이 깨지자마자 위도우가 탕! 체력 32까지. 그쵸? 네. 그리고 아나가 힐수류탄으로 마무리. 위도우가 A 거점을 뚫어줬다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두 명에게 결정적인 타격을 날렸어요, 위도우가. 앞에 조금 당겨서 보도록 할게요. 둠피 썰었고, 오리사 썰었고, 모이라까지. 아, 모이라는 미스로, 예, 썰지 못했네요. 그래도 두 명 썰어줬죠? 궁을 다 털죠? 겐지 3인궁 좋아요. 뽕 받고 3인궁이면 정말 많이 해줬죠? 어? <laughs> 끝났습니다. 예, 님들 끝났어요. 딜러가 다 했어요. 자, 1라운드 때는 딜러 잘못한 거 하나도 없습니다. 정말 잘했어요. 나쁜 점 하나 꼽자면은 자리아의 자탄이에요. 이거 근데 어떻게 너무 도박수인데요, 이거? 이거 너무 도박수예요. 이 자탄 때문에 못 밀 뻔한 걸 겐지가 밀어줬어요, 솔직히 말하면. 2라운드 조금 보도록 하겠습니다.
풀링 자방 빠졌고요. 윈스턴 주방 빠졌고요. 힐 밴 너무 잘 들어갔죠. 그리고 팀원들과 같이 마무리해주는 모습. 로드호그는 혼자 있으니까 진입 못하고요. 오리사 뚜벅뚜벅 걸어오고 있습니다. 자, 풀링 안 들어갔고요. 자방 빠졌고요. 윈스턴 주방 점프해서 뒤로 빠지고 자리야 오리사 마무리 좋았고요. 트레이서 하나 또 잘라줬죠. 호그 마무리해줬고요. 괜찮은데요?
자, 여기서 오리사 풀링. 자방 빠졌죠? 오케이. 자, 여기서. 자, 주방 쿨 타임 있어요. 주방 쿨 타임 있습니다. 풀링 날아가는 거 봤죠? 그러나 주방 줄 생각 안 합니다. 그리고 아나는 풀링 당해서 죽었어요. 풀링이 나왔을 때 이동기가 없는 팀원들은 굉장히 위험한 상황에 처할 확률이 높은데 그거를 신경조차 쓰지 않았다. 자, 아나가 이렇게 죽었고요. 아나가 죽으니까 유지력이 떨어지죠. 그러나 자탄 잘 묶었지만 아, 펄스 호응 잘했죠. 자탄도 잘 묶었고 호응도 잘했어요. 아, 끌렸죠. 아, 이렇게 해서 끌려서 자리아가 잘렸습니다. 결국엔 밀려버린 모습. 자, A 거점을 밀리게 된 신호탄. 누구의 문제죠? 자리아의 문제입니다.
오, 웰시 코기? 코기 존나 잘해? 그 사이에 겐지가 다 정리하고 나와보지만 그쵸, 싹 다 정리당하는 그림. 야타의 초월에 겐지 카운터 당하고 이렇게 다음 기회가 없어요.
근데 뭐 이게 이제 딜러들의 잘못이라고 하기에는 조금 애매한 게, 원래 호리사 조합이 스노우볼을 계속 굴려가기에 나쁘지 않아요. 계속 이제 인형 뽑기로 하나씩 하나씩 잘라 먹다 보니까 여기서 이제 대치를 계속 유지하고 있어주는 것 자체가 모든 팀원들에게 하나씩의 잘못이 있다고 봐요. 특정 포지션의 문제만은 아닙니다, 진짜로. 그러나 자, 여기서부터 정치가 시작됐어요. 자, 디바. 여기서 아까 그 문제의 장면이죠. 여기서 팀원들이 빼라고 했지만 혼자서 방벽 때리고 위로 올라가서 메카 터지고 다운. 그냥 지하고 싶은 거 합니다. 마실 나왔죠. 마실 나온 레킹볼. 네, 그냥 빽빽 돌고 있어요. 구경 가요. 네, 구경 다닙니다. Heal pack 찾아 먹고요. 네, 세상에 있는 heal pack 전부 다 자기 거예요. 네, 꽝 찍었고요. 판결 내리도록 하겠습니다. 최락준씨, 예, 게임 이렇게 하시면 안 돼요. 피고인 최락준씨의 이 마인드를 제가 조금 이해를 할 수 있는 게, 분명 3대3까지 뭐 잘 막다가 나는 그래도 괜찮게 한 것 같은데 게임이 끝까지 밀렸어. 그것도 스노우볼이 굴러가서 한 번만에. 마음은 좀 알 것 같아요. 근데 마지막에 그 플레이는 정말 누가 봐도 던진 거예요. 솔직히 말하면. 꼬라박아주고 죽어주고 이러진 않아. 왜냐? 약간의 그 이기고 싶은 마음이 있거든. 혹시나 내가 이렇게 던져도 얘네들이 해줘서 혹시 이기지 않을까? 혹시나 하는 마음에 조금 하는 척은 하면서 안 하지는 않는데 던지진 않고, 던지진 않지만은 그렇다고 게임을 제대로 할 생각은 없어. 그냥 하고 싶은 것만 하면서 얘네들이 이겨주면 개꿀, 지면은 에이 너네 점수 떨어져라, 이런 마인드예요. 최락준씨 개인주의입니다. 3대3까지 밀렸다? 그럼 뭐가 문제점인지 체크를 하고 거기에 보완을 해서 이겨나갈 생각을 해야지, 연장전이 끝나자마자 네가 잘했니 내가 잘했니 안됩니다. 이렇게 게임해서는 안 돼요. 최락준씨 유죄 판결 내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시심이 채널 발전에 큰 기여를 하지.